다 왔습니다, 여러분들. 내려오면, 오, 오이씨, 오이씨. 내려오면 여기가 폭주족 이제 모이는 곳이거든. 있나? 어, 뒤에, 야, 없는데? 없어. 누가 있다 그랬어, 폭주족. 야, 앞에 너무 빨리 가는 거 아니야? 어, 확실히 포르쉐가 코너링 엄청 좋네. 야, 너무 빠르다. 야, 쫓아갈 수가 없어. 아, 안녕하세요. 와, 차 너무 좋아요. 아, 저 뒤따라 왔었거든요.
아, 진짜요?
어, 너무 빨라가지고 못 쫓아오겠네.
아, 천천히 갔네.
아, 아, 천천히 가신 거였어요?
네, 아, 오십으로 간 것 같은데.
아, 오십이었어요?
네.
아, 저 백까지 밟았는데?
아, 진짜요?
사장님, 여, 여름이 어디 있어요, 여름이?
여름이, 우리 여름이.
이게 여름이에요?
예, 풍산개 여름이에요.
오면 여름이 예전에 이만할 때 봤거든.
예, 삼 년 전에.
와, 여름이야.
세 살.
여름아. 너무 멋있다.
여름. 가을, 겨울이 어디 갔어요? 응?
여름이 이만할 때 봤거든. 새끼 때 엄청 귀여웠는데.
어. 칠월달에 생일 세 살 됐어요.
물어요?
안, 다섯 마리 다 손해.
만져봐도 되나? 순해? 여름아. 여름아. 이쁘다. 잘생겼다. 카리스마 있다. 왜 봐봐. 귀엽다, 귀여워. 어휴, 귀여워. 남자죠?
네, 순놈.
예.
다른 애들은 진돗개 네 마리는 다 암놈.
안놈.
산으로 들로 뛰어놀러 다니는데 저녁에는 사냥하러 다니고. 근데 요즘에는, 예, 많이 했어.
사냥? 어?
근데 이제 요즘에는 좀 덜해. 안 가.
무슨 사냥?
무조건 물어.
무슨
뭐 보이면 무조건 쫓아가서 물어요.
<laughs> 어, 또 어디가? 간다, 어디 간다. 어, 저 어디 가? 어, 사냥하러 가나?
가을, 겨울.
어디 갔어? 저 안으로 들어갔어. 어, 갔다, 갔다, 봐봐. 어, 어, 올라갔어, 올라갔어. 여기 무등산 전망대입니다. 예쁘제? 어때? 야경 좋죠? 날씨 시원하고 좋다. 아, 진짜 힐링되네요. 남자랑 여자 차이 알려드릴게요. 아, 여자들은 여기 예뻐서 사진도 찍고 하잖아. 남자들은 담배나 태우고, 아우, 내려가야겠다. 어, 끝이야, 끝. 다 봤다. 가자. 만난 지 한 달 전이면 데이트를 여기로 와. 코스이기 때문에. 한 일 년 만나죠? 안 와. 만나신 지, 연애하신 지 얼마, 얼마나 되셨어요?
지금 오 일이요.
그죠? 오 일이죠? 네. <laughs> 예쁜 연애하세요. 네.
예.
봤지?
겨울이 하나 우유.
봤지?
어? 오 일 됐다잖아, 오 일. 오 일이면 무조건 코스야. 어?